우리 함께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삼십오 장입니다. 삼백삼십오 장입니다. 크고 놀라운 평화가 내게 있네. 이 세상에는 없는 평화, 나의 영혼과 몸 주께 드립니다. 오 놀라운 나의 구주, 오 놀라운 주, 오 놀라운 주, 저 천군과 천사들 경배하네. 나 엎드려서 주 경배하리. 오 놀라운 구주 예수, 나의 일생을 인도해 주옵소서. 나의 생각도 주관하사 주의 뜻대로 날 다스리옵소서. 오 놀라운 나의 구주, 오 놀라운 주, 오 놀라운 주, 저 천군과 천사들 경배하네. 나 엎드려서 주 경배하리. 오 놀라운 구주 예수, 나의 모든 것 주님께 드리오니 주여 기쁘게 받으시사 주의 나라 위에 성별하옵소서. 오 놀라운 나의 구주, 오 놀라운 주, 오 놀라운 주, 저 천군과 천사들 경배하네. 나 엎드려서 주 경배하리. 오 놀라운 구주 예수, 주의 광채가 찬란히 비춰오네. 전능하신 왕 구세주여, 세상 끝날까지 찬양 드립니다. 오 놀라운 나의 구주, 오 놀라운 주, 오 놀라운 주, 저 천군과 천사들 경배하네. 나 엎드려서 주 경배하리. 오 놀라운 구주 예수. 우리 합심으로 기도합니다. 우리 렘넌트와 세 가지 캠프를 해야 되겠는데, 미래 캠프, 달란트 캠프, 또 기도 캠프. 우리가 정말 렘넌트를 놓고 기도하면 하나님은 렘넌트에게 메시지, 전달할 메시지 주실 것이고, 또 함께 나아가야 될 미래에 대한 방향을 깨닫게 하실 겁니다. 우리 교사들이 기도하면서 이러한 응답 누리기 원하고요. 성경학기 이후에 더 큰 응답을 누려야 되고, 또 우리 이번 교사 집중을 통해서 교사들이 먼저 힘을 얻고, 또 우리 렘넌트 집중훈련 일 차, 이 차 있습니다. 이비에스 개인 양육은 우리 자신이 먼저 회복되는 시간입니다. 현장을 놓고 영혼 살리기 전에 내 자신이 먼저 하나님 앞에서 겸비하고 준비되어지고 또 중요한 응답을 받고, 틀림없이 나를 위해서 칠십 인 제자를 예배해 놓으셨다고 했는데 이 제자를 찾아 살릴 수 있는 그런 메시지와 현장 보는 눈이 열릴 수 있도록 우리 같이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렘넌트 리더 수련회 이번 주 수목입니다. 세우실 유목사님 위해서, 렘넌트 리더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어, 제 친구 장인 어제 사실 그 가족들 모시고 예배드렸는데 예배드리기 막 전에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장례 예배를 제가 주관하게 됩니다. 고 김학관 어르신, 또 그 가족들 전체가 이번에 복음 속에 들어오고, 특별히 지금 돌아가신 이분 형제들이 다 불신자라서 거의 지금 거기 뭐 딸들은 다 믿는 사람이고 아들만 사실은 상주주 아들이 아들만 거의 뭐 신앙생활 안 하고 있는데 지금 작은 아버지들이 막 발악을 하는 것 같아요. 발악을. 이분하고 이 어머님하고 저희 교회 몇 주 나왔었거든요. 그때도 형제들이 발악을 한 것 같아요. 지금 지금도 오늘 장례식 하는데 지금 가장 방해될 게 그 작은 아버지들인 것 같아요. 흑암을 완전 무너뜨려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입관 예배는 저 혼자 갈 겁니다. 그리고 내일 발인 예배 때만 여러분이 와주셔서 조금만 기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름 행사 이후에 더 큰 응답 받을 수 있도록 우리 한번 같이 한번 합심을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가장 귀한 새날을 주시고 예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며 찬양하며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언약의 말씀을 가지고 오늘도 현장으로 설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에게 허락하신 분명한 이 말씀이 그대로 성취될 것을 믿습니다. 성삼위 하나님의 영으로 우리의 영혼과 마음 생각에 충만하게 임하여 주시고, 무엇보다 하나님 지금도 언약을 주시고 언약을 성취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언약 성취의 축복 속에 들어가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비밀 가진 자에게 생명운동 구원사역 중심으로 모든 것을 움직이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우리의 능력이 아닌 위에서부터 보좌로부터 임하는 성령의 충만함을 체험케 하여 주시고 오늘도 성령 충만 속에서 오력이 회복되는 시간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가는 곳마다 세상 나라 사단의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로 바뀌는 응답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의 발걸음을 축복하여 주시고 저들의 현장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도록 축복하실 줄로 믿습니다. 세 가지 캠프를 우리 후대들과 함께 이루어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미래 캠프를 통하여서 분명한 미래가 우리 후대들에게 전달되게 하여 주시고 미래 살리는 주역으로 키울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주신 자신의 것을 찾으며 또 함께 비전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달란트 캠프가 되게 하시며 이 모든 것의 핵심이 되는 기도 캠프를 통하여서 우리 렘넌트들이 기도할 수 있으며 기도의 비밀을 가지고 모든 현장을 바꾸는 이러한 주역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비에스 개인 양육 훈련을 통하여서 우리 교회가 안전의 현장을 놓고 모든 직분자들이 믿음에 도전하게 하여 주시고 칠십 인 제자를 찾아서 움직이는 발걸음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나를 통하여서 생명을 얻으며 지속적인 말씀 운동을 통해 제자화 되어지며 교회화 되어지며 또 다른 일꾼을 세워가는 이러한 응답 누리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앞에 전도의 문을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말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번 주에는 렘넌트 리더 순회를 통하여서 세우실 유목사님의 영적인 힘과 메시지를 주시고 오력을 주시며 특별히 하나님, 우리 모든 리더들이 큰 힘으로 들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Remnant 중에 Remnant요 리더로 부름받은 귀한 일꾼들을 통하여서 먼저 응답받게 하여 주시고 미리 보며 미리 도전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세계 Remnant 대회를 통하여서 우리 다락방 가족들이 하나 되게 하여 주시며 또 아베리며 일천만 제자가 일어나는 그날까지 흔들림 없이 성경적인 전도운동이 회복되어지며 선교 현장에 무엇보다 제자가 일어나며 귀한 동역자들이 일어나는 시간 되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장례식을 통하여서 하나님 영광 받아주시고 이 가정과 가문과 후대에게 정확한 언약이 전달되게 하시며 무엇보다 방해하는 흑암의 권세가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앞에 완전 결박받고 떠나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앞에 모든 우상과 종교, 미신, 세상 풍속, 이 배후 역사는 모든 속이는 영, 어둠의 세력은 예수 이름 앞에 무릎 꿇고 떠나갈지어다. 사람의 생각과 마음을 붙잡고 속이는 어둠의 세력은 완전 무너질지어다. 이 장례식을 통하여서 세밀하게 인도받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이 가문이 완전 하나님의 은혜로 새로워지는 그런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교사 또 집중과 청소년 집중이 남아있습니다. 우리 중국 오준호 전사님과 또 전문사 이수미 집사에게 성령 충만과 오력 주옵소서. 모든 교사들이 깨어서 기도하며 영적인 힘을 회복하게 하여 주옵소서. Remnant 앞에 증인으로 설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무엘상 삼 장을 먼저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삼 장 십삼 절로부터서 십구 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절씩 교독합니다. 사무엘상 삼 장 십 절이네요. 여호와께서 임하여서 전과 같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니, 내가 엘리의 집에 대하여 말한 것을 처음부터 끝까지 그날에 그에게 다 이루리라. 그러므로 내가 엘리의 집에 대하여 맹세하기를 엘리 집의 죄악은 제물로나 예물로나 영원히 속죄함을 받지 못하리라 하였노라 하셨더라. 엘리가 사무엘을 불러 이르되 내 아들 사무엘아 하니 그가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두 절 봅니다. 사무엘이 그것을 그에게 자세히 말하고 조금도 숨기지 아니하니 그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 선하신 대로 하실 것이니라 하시니라. 사무엘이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니. 아멘. 미래 캠프입니다. 사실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의 모든 미래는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겁니다. 우리 이것을 믿죠. 지난 과거를 바꿀 수 없지만 우리의 미래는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얼마든지 우리 미래를 바꿀 수 있습니다. 하나님 전능자니까. 이게 분명히 맞다고 하면 우리는 분명히 하나님으로부터 올바로 말씀 받을 수 있죠. 그리고 이 말씀을 언약으로 붙잡고 기도할 수 있죠. 미래를 바꿀 수 있습니다. 우리 자신의 미래뿐만 아니라 우리 가정의 미래, 미래 완전 바꿀 수 있습니다. 우리 교회의 미래 바꿀 수 있습니다. 우리가 제일 먼저 인정해야 될 부분이 이거지. 하나님의 손에 우리의 미래가 달려있다. 맞지 않습니까? 더 정확히 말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미래를 완벽하게 준비해 놓으셨다. 오늘 렘넌트는 말할 것도 없지요. 오늘 사무엘을 보십시오. 어린 사무엘이 지금 언약궤 옆에 있는데 하나님 부르셨잖아요. 사무엘아, 사무엘아. 그리고 앞으로 일어날 미래에 대해서 정확히 말씀을 주셨잖아요. 그렇다고 하면 이 자리에 있는 우리 전문 사역자들 또 우리 사역자 교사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말씀하실 겁니다. 우리 렘넌트에게 정확한 답을 줄 수 있는, 미래를 정말 도울 수 있는 그런 답을 줄 겁니다. 어제 우리 이재남 선교사님 모시고 예배드리고 식당에 가서 이렇게 식사하는데요. 우리 선교사님 모실 때마다 우리 선교부장님은 꼭 선교사님들에게 이 봉투를 가지고 와요. 기도제목을 써가지고. 이번에는 내가 가져오지 마라 그랬어. 얼마 전에도 또 이 주 전에도 김학건 선교사님 또 모시고 또 봉투 가져오고, 또 얼마 전에 소상임원들 또 모신다고 또 식사 대접 다 하고, 그래서 내가 너무 미안해서 이번에는 식사 대접도 장, 장로님이 하신다니까 그냥 가족들 데려와. 아니, 가져왔어요 또. 그 사모님 드리고 그 자리에 식사하는 가운데 우리 아영이가 실용음악하고 얼마 전부터 수원으로 다니잖아요. 일주일에 두 번씩. 그 사모님이 피아노 전공한 박사 아닙니까?
당장에 선교사님 두 분이 오니까 일본에 지금 줄리아드 음대에 나와가지고 아직 부산에 우리 제자 와 있다. 당장 연결해 주세요. 미국에 가면 거기는 실용음악 전공한 우리 렘넌트들이 너무나 뛰어난 렘넌트들이 많으니까 소통하자. 사모님하고 당장 연락처 주고받고요. 그거 보면서 맞다, 이게. 렘넌트들에게 중요한 달란트가 발견되고 또 미래를 제시해 줄 수 있는 거. 이거보다 더 큰 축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손에 분명히 있습니다. 하나님은 준비해 놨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우리는 이 두 가지 가지고 얼마든지 도울 수 있는 거죠. 우리가 뭐 모든 분야를 다 압니까? 전문인이 아닌데. 그런데 하나님은 주의 종에게 말씀을 주신다니까. 여러분도 현장 사역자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렘넌트에게 전해야 될 말씀을 줄 겁니다. 정말 렘넌트를 놓고 본격적으로 기도하면, 또 부모가 자녀를 놓고 본격적으로 기도하면 우리 자녀의 나아가야 될 방향 분명히 나옵니다. 그것을 전달하는 어렵지 않은 거죠. 그래서 제가 이란 단어를 썼죠. 한 팀. 렘넌트와 부모, 렘넌트와 전문사역자인 교사. 이 한 팀의 응답이 출애굽의 역사를, 출바벨론의 역사를 이루었다는 거예요. 우리 이 부분을 꼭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놓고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엘리 시대, 이게 이제는 이렇게 사무엘 시대로 넘어가는 것 아닙니까? 영적 제사장, 지도자 한 사람의 영적 상태가 너무 중요해요. 여러분 저를 위해서 계속 기도해 주셔야 돼요. 엘리가 영적 상태가 지금 완전 다운돼 버렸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분명히 전달돼야 되는데 말씀이 끊어져요. 이상이란 말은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는 건데 이상도 사라져요. 어떻게 됩니까? 이스라엘의 재앙이 계속 반복되는 겁니다. 이스라엘 재앙. 언약 끊어져 버리면 이렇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부족한 주의 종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또 우리 앞장서서 렘넌트를 지도하는 전문사역자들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셔야 돼요. 올바로 후대들에게 언약이 전달되지 않으면 이러한 일들이 분명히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당장이에요. 엘리의 두 자녀 홉니와 비느하스 두 아들이 완전요 타락 정도가 아니고 하나님 앞에 범죄했어요. 오늘 사무엘이 하나님 하신 말씀이 있잖아요. 뭐라고 합니까?
십일 절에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이스라엘 중에 한 일을 행하니 그것을 듣는 자마다 두 귀가 울리리라. 내가 엘리 집에 대하여 말한 것을 처음부터 끝까지 그날에 그에게 다 이루리라. 내가 그의 집을 영원토록 심판하겠다 그에게 말한 것은 그가 아는 죄악 때문이니 이는 그가 자기의 아들들이 저주를 자청하되 금하지 아니하였습니다. 엘리의 집이 지금 지은 죄는 예물로 제물로 용서받을 수 없다고 했어요. 왜냐? 이 두 아들이 하나님의 예배를 멸시했어요. 이건요, 성령을 방해하는 죄는 용서 못 받아요. 물론 성전에 돕는 여인과 동참하고 음란을 행하고 그런 죄도 범했지만 가장 중요한 예배를 멸시했어요. 어떻게 했습니까? 이 예배 드리려고 하면 양을 잡아야 될 거 아닙니까? 양의 피를 뿌리고, 그리고 제사장 몫이 있어요. 어느 어느 부위는 제사장 몫이고 나머지는 불태우고. 어디 하나님께 이 예배 드리는데요. 이 두 아들이 나타나고 자기가 원하는 부위 다 도둑질 해가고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일이에요. 방해. 하나님 다른 거 용서하지만 이거 용서 안 해요. 우상 숭배하는 자, 하나님의 예배를 방해하고 하나님의 뜻을 가로막는 자는 뭐라 그랬습니까? 산산이 부서질 것이다. 성경에 그렇게 돼 있잖아요. 대제사장이 두 아들에게 예배를 제대로 못 가르쳤어요. 완전 실패죠. 미래가 없는 겁니다. 우리 후대에 그래서 가장 첫 번째 시작이 뭐냐? 예배, 말씀입니다. 예배 놓쳐버리고 말씀 놓치면 그건요, 미래 없거든요. 그리고 기도의 비밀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참 우리의 미래가 가장 좋은 응답만으로 오면 참 좋겠지만 도리어 미래가요, 이렇게 되기도 해요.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형벌. 우리 후대에게 예배를 잘 가르쳐야 됩니다. 예배보다 더 소중한 건 없고 예배보다 우선순위는 없어요. 다른 말로 하면 예배면 끝이에요. 예배 성공하면 끝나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예배 자리에 나오면 끝이에요. 맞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끝이지 뭐. 뭐가 문제가 될 게 있습니까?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힘 얻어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언약으로 붙잡아버리면 끝나는 것이지. 거기에 무슨 사람의 소리가 필요하고 내가 어떻고 현장이 어떻고 그런 말이 무슨 필요해요? 하나님 말씀하시는데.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러면 끝이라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고 우리 렘넌트에 임하고 나에게 임하면 끝나는 거예요. 맞지 않습니까? 그래서 말씀은 창조의 능력이 있어요. 말씀은 모든 걸 바꾸는 능력이 있어요. 우리가 그러한 중심으로 예배를 드리고 이러한 예배 축복을 후대에게 전달하기 원합니다. 그러면 되는 거예요. 어린 사무엘이 언약궤 옆에 있었다, 그 말은 보통 말이 아니지. 언약궤 속에는 하나님의 말씀도 있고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냈던 지팡이도 있고 만나도 담겨 있습니다. 우리 렘넌트에게 그거 전달하면 됩니다. 우리 렘넌트가 말씀 붙잡고 하나님의 능력 붙잡으면 돼요. 일평생 동안 광야에서 만나 먹었던 것처럼 하나님이 책임지고 인도할 거니까. 언약궤가 뭔지 알아요. 그래서 다윗에게 이 언약을 전달하지 않습니까? 언약궤를 모실 수 있다. 어린 사무엘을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우리 렘넌트가 예배 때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됩니다. 때로는 직접적으로 말해줘야 돼요. 하나님은 내게 지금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다. 교사들이 직접 말해줘야 돼요. 하나님의 음성을 제대로 들을 수 있도록. 상상외로 렘넌트들이 상처 많고요. 열등의식, 비교의식 많아요. 가정으로부터 부모로부터 받은 상처 많습니다. 그러니까 그걸 감추려고 오버 액션 하기도 하고 말이에요. 지나치게 낄 때 안 낄 때 막 나서는 사람도 있죠. 그 많은 사람 상처 때문에 그래요. 정말로 자기가 실력이 되고 그 위치에 가야 될 뭐가 준비돼 갖고 나서면 모든 사람이 다 인정하지만 그렇지 않은데도 막 설치는 사람이 있거든요. 많아요. 아니 똑같은 걸 보고 아니 믿음의 눈으로 먼저 봐야지 어떻게 불신앙의 눈으로 먼저 봅니까? 어떻게 부정적인 게 먼저 보이면 말을 똑같이 해도요 이쁘게 안 하고요 톡 더 던지지 말합니다. 왜 그럴까요? 그게 다 상처입니다. 속에 틀린 각인 뿌리 체질 그게 들어있어요. 이 부분, 이런 부분들을 도와줘요. 누군가 교사들이 정말 렘넌트를 제대로 말씀을 주고 격려해 줄 수 있다고 하면, 힘을 줄 수 있다고 하면 그 치유받을 수 있는 것 아닙니까? 복음 받았지만 부모를 따라가기 참 쉽습니다. 부모의 모습들이 굉장히 많이 반영돼요. 이런 부분들을 도와줘요. 가정에 부모의 영적인 문제 있다고 하면 이 부분을 네가 도전하고 영적 싸움하고 뛰어넘어야 될 거다 이런 거예요. 그래 발판이 되는 거지요. 자기도 모르게 살며시 삶이 따라갑니다. 그렇게 되어져요. 이걸 치유해 줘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은 나실인으로 불렀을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의 영적 지도자로 사무엘을 불렀어요. 뭐 했습니까? 미스바 모든 우상을 버리고, 쉽게 말하면 오직 하나님이죠. 오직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바알과 아스타롯 모든 우상을 제하여 버려. 오직 하나님만 바라봐. 이러한 결과가 찾아왔습니다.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아요. 이제 백 퍼센트 아니에요. 삼백 퍼센트 응답되게 돼 있어요. 우리 수준과 상관없이 하나님 응답. 여호와의 손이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 그와 함께 계셔서 블레셋 막았다. 칠 장 십삼 절. 전쟁이 끝나버린 겁니다. 뭡니까? 미래가 완전 바뀌어져 버렸어요. 이렇게 렘넌트를 통해서 하나님 하실 거예요. 렘넌트 제대로 한두 명만 일어나 버리면 다 바뀝니다. 아무것도 문제되지 않습니다. 사실 우리가 성전 건축 놓고 이렇게 기성세대, 부모 세대가 이렇게 어렵지 우리 렘넌트 시대는 전혀 어렵지 않아요. 어제 선교사님 말했던 것처럼 미국에 수천 개, 수만 개 교회가 지금 텅텅 비어가지고 다 매물로 나와 있어요. 지금. 아니, 불신자가 사가지고 자기 개인 주택을 만든다잖아요. 말이 됩니까 이게? 한국 교회도 머지않았습니다. 곧 그렇게 되어집니다. 우리는 기도하면서 인도받아야 되죠. 미래 캠프가 어렵지 않다. 우리는 하나님의 손에 미래가 있기 때문에 정말로 하나님의 언약 제대로 붙잡고 기도한다고 하면 영적 지도자인 여러분에게 먼저 말씀 주실 것이다. 부모에게 먼저 말씀 주실 것이다. 우리는 그거 받아가지고 전달만 하면 돼요. 내가 하는 것도 아니에요. 정확히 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시겠다. 이러한 미래 캠프의 축복을 여러분 꼭 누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렘넌트 전문 사역자들을 축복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여름 행사 때만 반짝하는 것이 아닌 렘넌트를 정말 가슴에 담고 팀을 이루며 제대로 도우며 함께 인도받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남아있는 여름 행사를 통하여서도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또 우리 후대들이 치유받고 중요한 비전을 발견하는 시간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